할렐루야. 우리 생명의빛 광성교회 주일학교 친구 여러분, 어, 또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어, 우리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계속 어, 코로나가 지연되고 있으면서 어, 우리가 또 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또 계속 시간이 흘러서 또 어, 이번 주는 추수감사주일로 또 지키고 있습니다. 어, 각자 자리에서 어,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는 건 우리가 어, 한 해 동안 돌아봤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또 무엇을 주셨는지, 어떤 선물들을 주셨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어, 이 주변을 돌아보고 우리 가족들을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정말 좋은 선물들이 있죠. 친구들, 어, 가족들, 또 많은 어, 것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 것들에 우리가 주님께 감사드렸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님, 어, 그 한 분께 감사 찬양 올려드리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이 시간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감사를 이 시간 올려드리며 함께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한 번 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한 번 더 할까요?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랄랄라랄라라. 한 번 더 해볼까요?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라랄랄라랄라랄라랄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해요. 주님 뜻을 믿기 때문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사랑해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요. 언제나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주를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언제나 나를 향한, 언제나 나를 향한 신실한 사랑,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 우리가 함께 높이며 찬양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아멘. 주님을 높여드립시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영원히 주의 이름을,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찬양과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시작.
하나님, 코로나 시대에도 빠져나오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형이랑 어, 동생이랑 저랑 싸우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기도할 때 말 좀 잘 듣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죠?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감사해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구들, 오늘은 어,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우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어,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 좋겠어요. 혹시 어, 나는 잘 생각나지 않아, 하나님께 감사한 게 뭔지 잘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오늘 말씀에서 성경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감사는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오늘 또 말씀을 나눠볼 텐데 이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어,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해요. 어, 이 사람은 어떻게 했길래 감사했다는 것 하나만으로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받게 됐을까? 우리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고 계셨어요. 그때 저 멀리서 사람들이 나타나 예수님을 크게 불렀어요. 예수 선생님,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면서 멀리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불러요. 이 사람들은 한센병이라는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이었어요. 이 피부병은 전염성이 매우 강해서 이 병에 걸리면 가족들과 함께 살지 못하고 친구들을 만나지 못하고 따로 고립돼서 마을 밖에서 나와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마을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서 이 사람들끼리만 모여 살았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고 멀리서 예수님께 소리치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열심히 소리칠 수밖에 없었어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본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세요. 여러분, 제사장을 찾아가서 여러분의 몸을 보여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어, 옛날에 유대인들은 이렇게 피부에 병이 생기면 병원에 가는 게 아니라 제사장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제사장을 통해서 어, 이거는 피부병입니다. 이거는 한센병입니다. 라는 진단을 받게 됐답니다. 어, 이렇게 제사장을 통해 병의 진단을 받은 이 한센병자들은 밖에 어, 집 안에서 같이 가족들과 또 친구들과 함께 살지 못하고 마을 밖에 떨어진 곳에 나와서 살다가 병이 나을 때가 되면 그때 병이 나을 때도 병원에 가지 않고 제사장을 찾아가서 병이 나았는지 아직 낫지 않았는지를 확인받고 다시 공동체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어, 제사장이 이렇게 확인하지 않는 사람은 누구도 자기가 살던 고향으로, 어, 자기가 살던 친구들 곁으로 돌아갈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다른 말 하지 않고 제사장을 찾아가십시오. 제사장에게 여러분의 몸을 보여주세요. 라고 이 말만 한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이 사람들, 한센병자들을 고쳐주셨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해요. 어, 이 열 명의 한센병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듣고 순종했어요. 그리고 제사장을 찾아 열심히 열심히 갔답니다. 어, 이 사람들은 절뚝거려요. 왜냐하면 피부가 너무너무 아파서 막 뼈까지 살이 없어지기도 하고 살이 곪기도 하거든요. 절뚝절뚝거리며 제사장을 찾아가요. 아우, 힘들어. 제사장에게 가는 길이 이렇게 멀다니 하며 제사장이 있는 곳을 찾아가던 중에 놀라운 일을 경험해요. 그건 바로 이 사람들의 병에, 이 사람들의 피부에 나아있던 이 한센병, 이 병이 깨끗하게 나은 놀라운 일이었어요. 어, 몸이 회복된 열 명의 사람들은 자기의 몸을 보고 너무나도 기뻐했어요. 어, 이럴 수가, 몸이 깨끗해졌어요. 몸이 다 나았어요. 너무 놀라워요. 아, 맞아. 나의 이렇게 깨끗해진 모습, 나의 이렇게 회복된 모습을 우리 엄마가 본다면, 우리 아빠가 본다면, 우리 가족들이 본다면 얼마나 기뻐할까? 얼마나 놀랄까? 아, 이럴 시간이 없어요. 우리 빨리 제사장을 찾아가요. 제사장에게 가서 우리의 몸을 확인받아요. 우리의 병이 다 나았음을 확인받아야 해요. 사람들은 너무나도 기뻐서 서둘러 제사장을 찾아가기로 했어요. 어, 그런데 여기 한 사람 제사장을 찾아가지 않고 그 자리에 있는 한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왜 제사장을 찾아가지 않았냐면, 어, 나는 제사장을 찾아가기 전에 하나님이 생, 하나님이 생각나. 나를 낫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이렇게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만났던 예수님, 멀리서밖에 볼 수 없었던 그 예수님께 찾아가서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겠다. 감사의 응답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예수님을 다시 찾아갔어요.
어, 이 사람은 이제 더 이상 절뚝거리며 예수님을 찾아가지 않아요. 힘있게, 힘있게 열심히 예수님께 찾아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께 인사해요. 예수님, 예수님, 저를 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죄인인 나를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힘들고 외롭게 살 수밖에 없던 나를 이렇게 회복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 사람이 울며 예수님께 감사의 고백을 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하세요. 어, 제가 고쳐준 사람은 열 명의 사람들이었는데 나머지 아홉 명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갔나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저에게 감사 인사를 하러 찾아온 사람은 당신, 사마리아인인 당신 한 사람뿐이군요. 어, 친구들, 예수님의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이렇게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서 감사 인사를 전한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바로 이방인, 외국 사람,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무시를 받고 멸시를 받았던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이 계속 얘기하세요. 이제 가십시오. 당신의 믿음이 당신을 구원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자기에게 돌아와서 감사의 인사를 전한 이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인 사마리아 사람에게 구원을 선포하시고 이 사람이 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음을 선포하셨어요. 어, 친구들, 멀리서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은 열 명의 한센병자들이었어요. 어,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가까이서 보지 못하고 멀리서 보기만 했지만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이 병이 고침받는 큰 은혜를 받았어요. 이 사람들은 참 외롭게 살았거든요. 멀리서 또 죄인이라는, 어, 타이틀을 가진 채 외롭고 쓸쓸한 삶을 살던 이 사람들은 병이 낫자마자 너무 기뻐서 제사장을 찾아가기 바빴어요. 빨리 내가 회복됐다는 사실을 어, 확인받고 증명받고 사람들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였어요. 어, 하지만 이 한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미움을 받던 이 사마리아 사람, 이 한 사람은 어, 자기를 고치신 하나님, 그래서 멀리서밖에 볼 수 없었던 이 예수님을 다시 한번 찾아가서 예수님과 인격적인 만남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 인사를 드린, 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렇게 한 결과 이 사람은 어, 다른 아홉 명의 사람들과는 다르게 병고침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 나라의 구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어, 그 일을 경험하게 됐어요. 친구들, 우리도 어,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를 다님으로 어, 이렇게 예수님의 은혜를 받을 때가 있어요. 어, 병이 고쳐지거나 어, 뭔가 소원이 이루어지거나 어, 내가 내 안의 문제들이 해결되거나 이런 은혜들이 있는데요. 우리도 이 사마리아인처럼 은혜를 받고 나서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면 예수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함으로 어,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어, 얻게 되고 살게 되기를 기도해요.
친구들, 우리 오늘 함께 읽은 이 말씀은 우리에게 모든 일에 감사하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감사는 뭘까요? 감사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예요. 어, 모두가 어려운 상황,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상황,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이 코로나십구로 뭐 어려움을 겪고 있죠. 사람들이 이 어려운 상황을 불평해요. 그런데 우리는 불평하기보다 주님이 주신 은혜를 찾고 감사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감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고난 속에도 하나님 주신 은혜를 열심히 찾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거거든요. 또 우리가 감사할 것이 없어요. 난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느껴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내 눈을 열어서 감사할 거리를 찾게 해주세요. 나의 눈에 감사할 거리를 보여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나쁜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 좋은 것을 이미 주셨고 앞으로도 주실 거라고 얘기하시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의 닫혀져 있는 눈을 열어서 감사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보여주실 거예요. 그때도 우리는 그 은혜를 발견함으로, 그 은혜를 누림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어, 친구들 어때요? 전도사님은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우리가 경험할 그 하나님의 나라, 내가 알지 못했지만 새롭게 발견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열려질 그 하나님의 나라가 참 기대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기대하는 마음을 조금씩 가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사랑하는 친구들, 감사하는 사람들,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나라가 기다리고 있어요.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우리 하나님께 한 해를 돌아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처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것을 주셨군요. 하나님 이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 감사거리를 주시고 또 감사하고 싶은 마음을 주시고 감사할 것들을 찾으려고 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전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감사하며 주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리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헌금을 드리며 헌금 찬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네, 함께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신 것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내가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 더 많은 것을 주셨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음을 고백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주신 것을 하나님께 다시 드릴 수 있음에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고 어, 하나님 나라에 귀 사용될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리고 영아부 친구들은 예배 후에 가정학습 활동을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추수감사 주일을 맞아서 우리 친구들 집으로 전도사님이 만들기 재료들을 보냈어요. 그걸 엄마 아빠와 함께 어, 만들면 되겠는데요. 감사 찾기 안경을 만들면 되거든요. 친구들 엄마 아빠와 함께 이거를 만들고 어, 같이 사진도 찍어주고 또 동영상도 찍어보면서 우리 인증샷을 유치부 카톡창에 또 영아부 카톡창에 올려주면은 함께 우리 친구들 모습 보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초등부 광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등부는 온라인 반별 모임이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정해진 시간 기억해서 꼭 참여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두 번째로 추수감사 주일 기념으로 우리들의 감사 영상 나눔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추, 초등부 친구들 감사 고백을 짧게 촬영해서 박창군 목사님에게 시월 이십오일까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메일 주소는 아마 카톡창에 올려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세 번째로는 초등부에서는 온라인 심방과 성경 읽기 모임을 시월, 십일월 이렇게 두 달 통해 진행한다고 해요. 많이 신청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면 좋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역시 부모님 카톡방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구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고 한 주 동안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